어느 날 착한 마음씨의 엄마 홀리는 꽃밭에 물을 주러 나갔어. 그런데 바로 그때 뚱뚱한 사냥꾼들이 그녀의 집을 몰래 쳐다보고 있는 게 아니겠어? 이상했던 엄마 홀리는 그들에게 다가가 이렇게 물었지. 저기 아저씨들, 제 정원에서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원래 우리 사냥터에 이 정원과 집이 있는 거요. 어서 이 집을 비우고 떠나시오. 당신 집을 없애고 오두막을 지어야 한다고요.
어, 뭐라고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내가 여기서 얼마나 오랫동안 살았는데요.
괜히 어렵게 만들지 말아요, 아줌마. 이 집에서 당장 안 나가면 밤에 잘 때 무너뜨리는 수가 있으니까. <laughs>
사냥꾼들은 웃으면서 집 쪽으로 걸어갔어. 엄마 홀리는 그들을 막고 싶었지만 그렇게 할 순 없었지. 세 명의 사냥꾼들은 갖고 온 도끼로 문과 창문을 모두 부수기 시작했어. 엄마 홀리는 정원 쪽으로 나가 숲속으로 갔단다. 그리고 도와달라고 소리쳤지. 도와줘요! 거기 누구 없나요? 바로 그때 우물에서 도와달라는 소리가 들려왔지.
에밀리, 도와줘.
엄마 홀리, 당신인가요? 무슨 일이에요? 당장 여기로 와줘. 제발 날 도와줘. 어서. 에밀리는 수놓던 것을 그대로 두고 밧줄을 타고 우물 밑으로 내려갔어. 에밀리를 본 엄마 홀리는 무척 반가워했지. 사냥꾼 세 명이 나타나서 내 집을 부수고 있지 뭐야 지금. 사냥을 하려고 오두막을 지어야겠다면서 말이야. 거기서 얼마나 오래 사셨는데 무슨 말이에요? 좋은 생각 있어요. 우리가 아줌마 집을 지켜드릴게요. 사냥꾼들이 집 안으로 들어가 다 부수고 있는 사이 검은색 그림자가 창문을 지나갔어.
방금 지나간 건 뭐지? 누구였어? 설마 곰인가?
창문 밖으로 똑같은 그림자가 지나가자 사냥꾼들은 긴장하기 시작했지.
어? 또 지나갔어. 저건 분명히 곰인 것 같은데.
사냥꾼들은 자신들의 화살을 챙겨서 밖으로 나갔어. 하지만 밖에 나가보니 곰이 아닌 그냥 못생긴 마녀가 한 명 있는 거야. 사냥꾼아, 이 집은 유령과 요정들로 가득한 집이다. 당장 나가지 못해. 어서!
사냥꾼들은 그 못생긴 마녀가 사실은 엄마 홀리라는 걸 눈치채지 못했어.
<laughs> 유령 같은 게 세상에 어디 있다고 그래, 마녀야. 하!
내 말을 믿지 못하겠다면 너에게 재앙이 닥치도록 해주지. 내가 이 숲에서 가장 늙은 마녀다. 엄마 홀리가 무슨 말을 해도 사냥꾼들을 내쫓을 순 없었어. 그들은 다시 집으로 들어가 부수고 망가뜨리기를 계속했단다. 엄마 홀리는 에밀리에게 가서 사냥꾼들에겐 전혀 통하지 않았다고 말했어. 에밀리는 또 좋은 생각이 났어. 힘센 세 명의 사냥꾼들이 집안에 있던 물건을 하나씩 하나씩 던지고 있을 때 무서운 소리가 집에 울려 퍼지기 시작했지. 우, 우, 난 네 집의 정령이다. 너희들을 보러 가겠다. 지금 당장 기다려. 사냥꾼들은 그 소리에 소름이 끼쳐 서둘러 주위를 둘러보았지. 그런데 갑자기 테이블에 있던 꽃병이 떨어지지 뭐야?
에? 꽃병이 갑자기 떨어졌잖아. 네가 그런 거지? 아니, 나 아니야. 쟤야. 아니야, 네가 발로 찬 거 아니야? 소름 끼치는 소리 좀 해대지 말라고. 내가 한 게 아니래도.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야? 우리가 아니야.
그렇게 사냥꾼들이 서로 우기며 싸우고 있는 사이 가만히 있던 책이 또 바닥으로 떨어지는 게 아니겠어? 사냥꾼들은 더 이상 참지 못하고 무서워서 집 밖으로 도망쳐 나왔단다. 그때 뒤에서 몰래 숨어있던 에밀리가 나왔지. 그 무서운 목소리로 사냥꾼들을 겁먹게 한 것은 바로 에밀리였어. 물론 투명한 밧줄로 물건을 떨어뜨린 것도.
자자, 그 늙은 마녀가 한 걸 거야. 다시 하던 일이나 하자고.
사냥꾼들이 다시 집으로 들어가 보니 정말로 커다란 검은색 눈을 가진 유령이 있지 뭐야? 사냥꾼들은 전속력으로 집 밖으로 도망쳤고 다시는 돌아가지 않았어. 그러나 사실 무섭게 생긴 그 유령은 엄마 홀리였단다. 사냥꾼들은 너무 빨리 내달린 나머지 길을 잃을 정도였지 뭐야. 그때 마침 숲에서 어린 소녀를 한 명 만나게 되었어.
저기 얘야, 그쪽으로 가지 말거라. 유령으로 가득한 집이 있으니까 말이야. 바로 그 유령 때문에 우리가 길을 잃어버렸나 봐.
어머나, 어떡해? 그럼 이 열쇠를 받으세요. 혹시 가시다가 금문이 나타나면 이 열쇠로 들어가세요. 사냥꾼은 열쇠를 챙긴 후 가던 길을 마저 갔단다. 바로 이 소녀가 자신들을 겁준 소녀라는 사실은 몰랐어. 잠시 후 정말로 그들 앞에 금으로 만든 대문이 나타났는데 그 대문을 통과하면서 사냥꾼들은 모두 다른 사람으로 바뀌게 되었어. 갖고 있던 도끼와 화살은 사라졌지.
난 이제 사냥을 안 할 거야. 난 모든 동물들의 친구가 될 거야. 난 자연의 소중함을 알고 나무와 식물들을 보호할 거야. 난 누구도 해치지 않고 재산도 노리지 않을 거야.
세 명의 사냥꾼들은 정말 착한 마음씨의 사람들로 변하게 되었어. 한편 에밀리는 행복하게 엄마 홀리에게 갔어. <laughs> 다시 집을 되찾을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laughs> 맞아. 그 누구도 다친 사람은 없어. 우리도 말이야. 하지만 엄마 홀리의 집은 그야말로 엉망으로 망가져 있었어. 그들은 함께 집을 수리하고 고쳐나가기로 결심했지. 그러나 그러려면 엠마에게 도움을 요청해야 했단다. 하지만 엠마는 일하는 걸 아주 싫어하는데. 에밀리는 정원으로 돌아가 엠마를 불렀어. 엠마는 엄마 홀리가 힘든 일을 겪은 걸 알고는 흔쾌히 돕기로 결정했지. 그들은 며칠간 서로 도와가며 집을 수리하고 깨끗이 청소하고 정리했어. 저녁이 되어 맛있는 음식이 가득 차려진 식탁에 둘러앉아 여자들이 서로 돕고 결속할 필요성에 대해 얘기를 나눴지. 그렇게 서로 도와야 모든 문제가 훨씬 쉽게 풀리니까 말이야. 어느 멀고 먼 나라 분홍색 궁전에서 화려한 무도회가 열려 공주들이 모여 몇 시간이고 춤을 추었어. 한편 한눈, 두 눈, 세 눈 공주들은 하루 종일 그 궁전에서 춤추는 꿈을 꾸며 살고 있었지. 왜냐하면 그 궁전에 들어가려면 초대장이 필요했거든. 하지만 몇 달을 기다려도 그들의 집에는 초대장이 오지 않았단다. 어느 날 세 공주의 어머니는 세눈 공주와 한눈 공주에게 금 한 줌을 쥐어주었어. 이걸로 새 옷을 사오거라. 알았지? 언젠가 초대장이 오면 무도회에 갈 때 입을 드레스 말이야. 이렇게 말하면서 말이야. 공주들이 금을 나누기 위해 싸우는 모습을 두 눈 공주가 슬프게 쳐다봤어. 엄마, 저도 무도회에 갈 옷을 사고 싶은데 저도 금 주시면 안 될까요? 엄마는 쓸모없는 낡은 귀걸이 하나를 주머니에서 꺼내 두 눈 공주에게 던졌어.
이걸 바꿔라. 쓸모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원하는 걸 바꾸는데 쓰도록 해. <laughs> 두눈 공주는 울면서 집을 나왔어. 사실 어머니는 한눈 공주와 세눈 공주를 무척 사랑했어. 그래서 두눈 공주에게는 모질게 대했지. 두눈 공주는 멀지 않은 곳 쓰레기 더미 가장자리에서 뭔가 반짝이는 걸 발견했어. 호기심에 다가가 살펴보니 그곳에 빨간 구두가 있지 뭐야. 공주가 그 구두를 신어보려는데 갑자기 엄마가 소리를 지르며 공주를 멈췄어.
두눈 공주야, 어서 와서 식사 준비를 해야지. 빨리 와!
두눈 공주는 재빨리 집으로 들어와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게 신발을 담요 밑에 숨겨뒀어. 드디어 기다리던 날이 되었어. 한눈 공주와 세눈 공주는 시장에서 산 드레스를 입고 있었는데 금색 편지 봉투가 문 밑으로 배달되어 온 거야. 봉투를 발견한 엄마는 너무나 기뻐 소리를 질렀지. 얘들아, 빨리 준비하거라. 무도회에 갈 거야, 우리. 공주들이 재빨리 준비하는 동안 두눈 공주는 언니들의 옷을 입어도 되는지 물어봤어. 이건 우리 거야. 넌 입으면 안 되지. 그리고 넌 그 옷으로는 무도회에 못 가지 않겠니? 두눈 공주는 슬퍼하며 방으로 들어갔어. 그리고 언니들과 엄마가 무도회장으로 간 후 소녀는 담요 밑에 숨겨두었던 빨간 구두를 꺼냈어. 빨간 구두야. 너만 신고 무도회장에 갈 순 없어. 난 새 옷이 필요하다고. 그렇게 말하며 빨간 구두를 신었는데 글쎄 입고 있던 낡은 옷이 사라져버리고 반짝거리는 화려한 옷을 입고 있는 거야. 두눈 공주는 빨간 구두의 마법을 믿을 수가 없었지만 너무나 기뻐하며 곧장 무도회장으로 갔단다. 공주가 무도회장으로 들어갔는데 한눈 공주, 세눈 공주, 그리고 엄마는 그녀를 보고도 믿지를 못했어.
어머나, 이게 어떻게 된 거야?
마법 구두를 신은 두눈 공주는 너무나 아름다워서 다른 공주들은 자리에서 일어나지도 못하고 그저 감탄할 수밖에 없었지. 세눈 공주, 한눈 공주, 그리고 엄마는 부끄러워져서 궁전을 떠났어. 두눈 공주는 마법 구두를 신고 진짜 공주처럼 밤새 춤을 추었어. 착한 마음씨를 가진 두눈 공주는 이 모든 것을 누릴 자격이 있었단다.
옛날 옛적 아주 멀고 먼 어느 마을에 일을 너무나 하기 싫어하는 야가 빠진 여자가 살고 있었어요. 그녀에게는 에밀리와 엠마 이렇게 두 딸이 있었는데 엠마는 너무나 게으르고 능력이 없는 소녀였어요. 그러나 에밀리는 정말로 성실하고 재능이 있는 소녀였죠. 하지만 엠마가 더 어리다는 이유로 엄마는 엠마를 더 많이 사랑해 주었고 마치 아기처럼 대했어요. 그래서 에밀리는 모든 집안일을 혼자 해야 했죠. 에밀리, 어서 청소 끝내고 십자수 만들어다 내다 팔어. 엄마와 여동생 에밀리의 게으름 때문에 에밀리는 오후에 혼자 장에 나가서 수공예 십자수를 팔아야 했답니다. 그녀가 집에 돌아오면 엄마는 엠마를 위해서만 요리를 했기 때문에 너무나 배고픈 나머지 에밀리는 남은 음식으로 배를 채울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에밀리는 우물 가장자리에서 십자수를 만들기 위해 밖으로 나갔어요. 그녀는 손으로 코바늘을 사용해서 십자수를 놓았죠. 근데 갑자기 수탉이 그녀에게 올라타더니 꼬꼬댁 울기 시작하는 게 아니겠어요?
꼬꼬들!
어머, 너 뭐 하는 거야, 수탉아?
까까까까까까.
어서 내려와. 안 돼, 내 십자수. 에밀리는 우물에 십자수를 떨어뜨려 무척 슬펐어요. 우리 엄마가 이걸 알게 되시면 엄청 화내실 텐데 이제 어떡하지?
꺾이야! 까까까까까까까까. 머리를 쏴! 양동이를 쏴! 까까까까까까.
에밀리는 수탉이 말하는 대로 우물에 걸려있던 양동이를 잡으려고 손을 뻗었어요. 그러나 에밀리는 양동이를 거의 집을 뻔하다가 중심을 잃어 우물에 빠져버렸지 뭐예요. 눈을 뜬 에밀리는 알록달록한 꽃들로 뒤덮인 정원을 발견하고는 무척 놀랐답니다. 정말 아름다운 곳이야. 내가 어떻게 이리로 오게 됐지? 에밀리가 그렇게 말하곤 잠시 걷는데 그녀 앞에 토끼가 한 마리 나타났어요.
아, 저 좀 도와주세요. 당근을 꺼낼 수가 없어요.
에밀리는 곧장 그 토끼를 도와 단숨에 토끼가 원하던 당근을 주워주었답니다. 토끼가 행복해하며 길을 나서자 에밀리도 자신의 길을 떠났어요.
아, 맛있다. 고마워요. 냠냠냠냠냠.
그러다 잎이 말라 비틀어진 장미를 보게 되었지요.
저기, 나한테 물 조금만 줄래? 안 그러면 썩어버릴지도 몰라.
에밀리는 곧장 분수로 가서 장미의 바람대로 물을 손바닥으로 가져가 장미의 뿌리에 물을 주었어요. 그러자 장미에게서 아주 향긋한 향기가 났답니다. 그러자 장미가 무척 고마워했어요.
고마워. 덕분에 내가 더 오래 살 수 있게 됐어.
에밀리는 가던 길을 계속 걸어갔어요. 그러다가 어떤 집 하나를 지나고 있었지요. 집 앞에는 마녀처럼 생긴 이상한 여자가 에밀리를 쳐다보고 있었답니다. 에밀리는 이 여자가 무척 무서웠어요. 그래서 어서 그곳을 벗어나고 싶었지요. 나를 무서워하지 않아도 된단다, 소녀야. 이리 오렴. 내가 너에게 해줄 얘기가 있으니. 에밀리는 그 이야기가 궁금해서 여자에게 갔어요. 내 이름은 엄마 홀이야. 모두들 나를 무척 사랑하지. 만약에 네가 내 집을 좀 관리해주면 너는 얼마든지 그 집에 머물러도 된단다. 그저 매일 아침 내 침대에 깃털로 덮어주기만 하면 돼. 그 집은 어떻게 가야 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잠시 같이 있어 드릴게요. 에밀리는 엄마 홀이 원했던 대로 그 집을 아주 잘 관리해 주었어요. 매일 아침이 되면 성실하게 엄마 홀의 침대를 깃발로 잘 덮어주었지요. 엄마 홀은 에밀리를 무척 사랑해 주었어요. 그래서 저녁이 되면 에밀리를 위해 아주 맛있는 음식을 준비해 주었답니다. 이렇게 여러 날이 지나가고 있었어요. 에밀리는 이곳이 너무나 행복했지만 그녀의 원래 집이 그리워지기 시작했어요. 제가 당신을 얼마나 사랑한지 아실 거예요. 하지만 이젠 집에 가야 돼요. 에밀리, 네가 이곳에서 일하면서 나와 함께 있어줘 얼마나 행복했는지 모른다. 당연히 넌 집에 가야지. 가는 길을 같이 가주마. 고마워요, 엄마 홀. 엄마 홀은 에밀리를 커다란 황금문으로 데려다 주었어요. 에밀리가 그 문을 통과하자 그녀는 새 옷과 금으로 한껏 치장을 하게 되었답니다. <laughs> 나를 위해 열심히 일해준 너에게 주는 선물이란다. 여기 네가 우물에 빠뜨린 코바늘과 십자수도 있어. 가져가렴. 엄마 홀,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당신 정말 좋은 분이세요.
이후 엄마 홀은 에밀리의 눈을 가리고 그녀에게 셋을 세어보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에밀리는 숫자를 세었지요. 하나, 둘, 셋. 에밀리가 눈을 뜨자 바로 집 앞이었어요.
꼬꾸다! 에밀리가 왔다. 이제 황금 소녀야. 꼬꾸다!
에밀리를 본 엄마와 동생 엠마는 놀람을 감출 수 없었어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아름다운 드레스 입고 있는 거야? 응?
엠마, 입 닫아라. 사랑하는 내 딸, 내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아니? 말해보렴, 어디서 이 금덩어리를 얻어온 게냐, 어? 에밀리는 있었던 모든 일을 하나하나 설명해 주었어요. 바로 그 순간 엠마도 똑같이 할 수 있을 것 같았지요. 탐욕스러운 엄마는 엠마를 우물가로 보냈고 엠마는 우물에다가 십자수와 코바늘을 던졌어요. 그리고는 그것들을 쫓아 엠마도 우물에 빠지고 말았지요. 엠마는 잠시 후 눈을 떴고 정말로 에밀리가 말했던 그 신비로운 정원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그녀는 잠시 걷다가 진짜로 그 토끼를 만났고 토끼는 엠마에게도 똑같이 당근을 꺼내달라고 부탁했어요.
어우, 난 토끼 때문에 손을 더럽히고 싶지 않구나.
엠마는 토끼를 돕지 않고 그대로 길을 걸어갔어요. 그러다가 거의 말라 비틀어지기 일보 직전인 장미를 발견했는데 그 장미도 엠마를 보자 부탁을 했지요.
난 물을 줄 수가 없단다. 넌 가시도 있고 그 가시 때문에 내 손이 찔리면 어떡하니? 안 그래?
엠마는 장미도 돕지 않고 길을 나섰어요. 이제 엄마 홀의 집을 지나고 있었지요.
여기서 일할 사람을 찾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저한테 일 좀 주시겠어요?
엄마 홀은 엠마에게 무슨 일을 해야 하는지 말해주었어요. 기억하렴. 매일 아침 내 침대 위에 깃털을 올려주어야 한단다. 엠마는 모두 다 알겠다고 대답했어요. 첫날에는 일을 무척 잘했어요. 깃털을 침대 위에 가지런히 눕히기도 했고요. 그러나 그 다음부터는 일을 점점 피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집이 나날이 더러워지고 있었고 엠마는 엄마 홀의 침대 깃털에 신경 쓰지 않게 되었죠. 엄마 홀은 엠마가 약속한 대로 일을 하지 않자 무척 화가 나기 시작했답니다. 넌 이제 집에 가도 될 것 같구나. 엠마는 그 말을 듣고 무척 기뻤어요. 왜냐면 어서 빨리 금장식과 멋진 옷을 선물 받고 싶었으니까요.
네, 네, 어서 저한테 상을 주세요. 그래야 집에 가지요.
엄마 홀은 그녀를 황금문으로 데려갔어요. 엠마가 그 문을 통과하자 기대했던 황금 대신에 세상에 진흙이 쏟아지는 게 아니겠어요?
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이게 뭐예요?
이 문은 네가 일을 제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금비를 내려주지 않은 거란다. 이제 셋을 세고 집으로 돌아가렴.
하나, 둘, 셋.
엠마는 자신의 집 정원을 발견했어요. 그녀를 본 수탉은 이렇게 울기 시작했죠.
꼬꼬닥! 엠마가 왔어. 진흙소녀야. 꼬꼬닥!
그녀의 엄마와 에밀리는 엠마가 진흙투성이가 된 것을 보고는 무척 놀랐어요. 엠마는 자신이 제대로 일을 하지 않아서 엄마 홀이 내린 벌이라고 말했지요. 그날 이후 엠마는 진심으로 열정을 갖고 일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고는 더 영리해져서 언니 에밀리처럼 십자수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두 자매는 십자수를 만들어 팔며 영원히 행복한 삶을 살게 되었답니다.